네, 이성수 의원입니다. 사업 설명 잘 들었습니다. 우리 그 8페이지 보면은 농산물 공동 생산단지 시설 지원 사업이 있어요.
네.
지금 이 사업에 신청한 마을이 있나요?
지금 현재 한 개 마을이 신청을 했고요. 안성에서만 좀 두 개가 이제 신청되는 걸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마감인데요.
두 개 마을.
예.
사업 신청 접수가 5월 30일까지인데요.
했는데 연장을 했습니다. 그 신청 마을이 적어가지고, 예.
일단 신청자는 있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 16쪽에 보면 농산물 종합가공기술 지원. 이게 이제 그 굉장히 논란이 많고, 이렇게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우리 농업을 위해서 의회에서도 굉장히 무리하게 해준 건데, 이게 품목이 4개 품목, 사과, 오미자, 아로니아, 식용곤충 이렇게 4가지로 결정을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잼도 만들고, 즙도 만들고, 환 분말, 뭐 과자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게 이제 말려야 되겠죠?
예. 건조, 예.
건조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재분을 해야 되는데, 건조 시설은 어떤 걸로 갑니까?
예. 지금 계획은 동결 건조, 이제 필요에 따라서 동결 건조하고 일반 건조 두 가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반 건조하고 동결 건조하고, 일반 건조라는 것은 뭐 그냥 그 뭐 고추 말리는 거 이런 걸로 말리는 거 말하는 거예요.
동결 건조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예 있습니다. 기계가. 예, 예, 예.
그런 걸로 하고 동결 건조기가 있고, 동결 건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단가가 비싸겠죠, 그죠?
예, 예, 예.
그럼 이제 동결 건조를 한 다음에 분말을 하는데, 다른 종류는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 식용곤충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단백질 이렇게 있잖아요.
예.
주로 이제 단백질 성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 재분을 해가지고 이게 재분이 잘 안 될 걸로 보이는데, 예, 그러면 이거는 이게 분말을 어떻게 하나요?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별도로 이제 특별히 다른 기계로 별도로, 왜냐하면은 일반 농산물하고 혼용을 하게 겸용해서 쓰게 되면은 좀 냄새가 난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그 분말기가 보면은 그 동결 건조한 경우, 특별하게 이제 이렇게 곤충이나 단백질 뭐 이런 것들이 많은 경우에는 일반 우리가 말하는 재분기, 그런 재분기로는 안 되고, 예, 이게 미세 분말기 하는 그 별도로 있단 말이에요.
예. 분쇄가 안 된다고 얘기해요. 예.
여기 굉장히 이제 고단가인데, 그런 기계가 이게 세트로 분명히 배치가 돼야 될 거란 말입니다.
예. 예.
단가가 비싸겠지만.
예.
그런 것이 이제 우리가 곤충 산업을 육성을 하겠다고 하면 우리 관내에 반드시 그런 재분기가 있어야 된다. 급랭시설하고 이것을 꼭 좀 잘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워낙 본의원이 알기로도 이게 단가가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이걸 과연 이용할 수 있을까? 1kg 분말 재분하는데 1kg 비용이 10,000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특수한 경우에 일부 농민들은 이걸 이제 외부에 가서 뭐 경기도까지 나가야 돼요. 뭐 대전 정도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가서 이렇게 분말을 해갖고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해서 기계를 설치해 놓으면 홍보를 해서 우리도 영업, 이것도 영업이니까 우리 무주군 관내뿐이 아니라 인근에도 홍보해서 기계 활용도를 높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